아, 오늘 예약 취소가 굉장히 많네요. 이게 날도 춥고 코로나도 오고, 아, 이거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이거 유튜브 보신 분들은 오시겠죠? 와주셔야 돼요. 브라보. 네, 오늘 할 이야기는 그 검버섯에 대한 이야기예요. 검버섯이라고 하면 아, 얼굴에 저승꽃이 폈네, 얼굴에 이거 생기면 나 이제 죽어야 되나, 아니, 죽긴 뭘 죽어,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 현상, 검버섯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검버섯은 굉장히 넓은 스펙트럼을 아우르는 용어예요. 의학적으로 봤을 때 지루각화증도 있을 수 있고 사마귀, 넓은 면으로 봤을 때는 편평사마귀, 흑자, 나이 들어 생기는 점도 검버섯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용어고 나이가 들면서 또는 햇빛을 많이 받아서 생길 수가 있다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죠. 대부분의 경우 오십, 육십 대 이상에서 생겨요. 노화에 의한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오십, 육십 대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점점 점점 많이 생기는데, 경우에 따라서 이십, 삼십 대에 갑자기 생기는 경우도 드물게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검버섯이 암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는지, 검버섯이 암으로 변화가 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암 아니에요, 암 안 생겨요 라고 이야기를 자신 있게 해드릴 수가 있어요. 지루각화증이라고 하는 자체가 암으로 발생될 확률은 정말 드물고요. 이게 만약에 암으로 바뀌었다 이런 경우에는 애초에 지루각화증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하지만 검버섯인 것 같아서 만져보니까 햇빛을 많이 받는 부분에 하얗게 거칠거칠하게 일어나든지 아니면 분홍색의 경계가 불명확한 것들이 생겼다, 그런 경우에는 광선각화증일 가능성이 있어요. 광선각화증은 지루각화증이랑 이름은 되게 비슷한데 전혀 다른 질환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햇빛을 많이 받아서 표피가 변성이 돼서 생기는 전암병변이거든요. 이러한 경우는 암으로 발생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광선각화증만 아니라면 암으로 발생될 확률은 굉장히 낮게 돼요. 처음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노화, 만성적인 자외선 노출 때문에 생기는 경우들이 많은데, 근데 이게 진짜 햇빛 때문에 생기냐? 햇빛과의 연관성에 대해서는 아직도 연관이 있다 없다 의견이 좀 분분해요. 근데 하지만 노출부에 많이 생기는 걸 보니까 연관성은 조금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검버섯은 치료하기가 굉장히 간단해요. 지루각화증, 편평사마귀, 일광흑자, 뭐 노인흑자 이러한 경우에는 쉽게 말해 점 빼는 레이저로도 굉장히 간단하게 제거가 가능해요. 근데 하지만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 햇빛을 많이 받는 부분에 생기기 때문에 기미병변 위에 이렇게 검버섯이 쫑쫑쫑쫑쫑 생긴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검버섯을 그냥 단순하게 빼려고 점 빼는 레이저로 칙칙 다 태워버려요. 이렇게 되면 그 밑에 있는 기미색소가 올라와서 더 검게 바뀔 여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의 이상 상태 위에 올려져 있는 검버섯의 경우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레이저 치료를 해야 된다. 어, 이런 경우에는 꼭 오셔서 정확하게 상담을 받고 치료 스케줄을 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보통의 경우 한 번 치료해서 없앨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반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한 번 치료에 다 없어질 수가 있고요. 근데 하지만 병변이 굉장히 작고 다발성으로 쫙 깔려 있다든지 아니면 병변이 기미색소 위에 올려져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검버섯은 없어졌는데 그 안쪽에 시커먼 자국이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치료가 한 번 가지고는 안 될 수 있을 여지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거, 가격. 비보험 치료이기 때문에 가격은 병원마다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대체로 개당 뭐 만 원 아니면 엄청 크기가 너무 크다 그럼 거기서부터 점점 점점 비용은 증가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요새 보면은 막 터무니없이 막 비싸게 하지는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오시면 적절하게 그 비용 상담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가장 좋은 방법, 안 늙으시면 돼요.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늙지 않으면 검버섯은 안 생겨요. 또는 햇빛을 많이 안 받으면 안 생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줘서 자외선의 노출을 좀 최소화해 주시고 충분한 보습제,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를 시켜주다 보면은 피부 장벽 기능의 회복력이 덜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러다 보면은 노화에 의한 여러 가지 현상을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야기하는데 항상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가 않아요.
피부별로 추천하는 선크림이 있을까요?
어, 피부별로 추천할 수 있는 선크림은 우선 민감하고 피부가 속당김이 있고 피부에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선크림에 있는 성분 자체가 피부에 자극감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백탁이 조금 있더라도 무기자외선 차단제, 무기자차가 들어가 있는 선크림을 발라주시는 게 더 좋아요. 직접적으로 병원에 오시면 피부 타입에 맞춰서 제가 좀 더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궁금하시면 한번 저를 찾아오세요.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검버섯을 치료하고 검버섯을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